줄 때는 주라는 것이죠. 제십 지형편입니다. 지형편은요, 고위 간부들이 갖춰야 될 이 생각, 예, 가져야 될 그런 책무가 있어요. 그것은 내 부대가 망하게 하는 여섯 가지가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되고요. 또 지형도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여섯 가지 지형이 나옵니다. 그 지형은 생략하고요. 망하는 부대, 망하는 조직이 어떤 것인가를 지금부터 보실 필요가 있겠죠. 내 조직이 이러면 망합니다. 망하고 싶으면 이런 조직을 만드십시오. 첫 번째가요, 하나로서 열을 공격하는 그런 부대, 도망갑니다. 주병이라 하고 있어요. 도망간다. 회사도 마찬가지죠. 내 하나밖에 없는 능력을 열 배나 되는 능력에 부딪히는 거, 이것도 망하게 되는 회사입니다. 주입니다. 주. 도망간다는 것이죠. 두 번째 망하는 조직이 어떤 조직인가 하면요, 병사들이 아주 강해요. 병사들이. 회사로 말하면 직원들이 아주 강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리더가 아주 약해요. 이것은 해이해집니다. 이런 부대는, 이런 조직은. 그것이 바로 이라고 합니다. 이. 해이해진다. 세 번째 망하는 조직이 어떤 조직이냐? 반대로 간부가 엄청 강해요. 리더가 강해요. 그런데 조직원들이 너무너무 약해요. 이것은 함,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함병이라 그래요. 무너집니다. 그리고요, 중간 계층의 간부는 이 화를 잘 내고 또 윗사람의 명령에 불복종하고 또 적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멋대로 싸우고, 그것을 최고 간부, 최고의 지휘관, 씨이오가 모른다면 이것 또한 붕괴된다. 붕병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도 안 되겠죠. 그리고 또 있는 이 많은 조직이 있어요. 장수가 약하고요, 지휘관이 약하고 엄정하지 못해요. 그리고 어떤 뭐 지시사항도 불명확해요. 그리고 병사와 간부가 이게 서로 위계 질서가 없어요. 그리고 진열이 아주 막 흐트러졌어요. 이것은 난, 난병이다. 혼란한 부대다 해서 망하는 부대입니다. 그리고 장수가 적에 대해서 잘 모르고 적은 병력으로 많은 병력과 그냥 대치하고 싸우고, 또 약한 병력으로 강한 병력을 싸우고 이렇게 하는 것. 그리고 그 부대, 정의 부대가 다 없어져 버린 것. 이렇게 되면 집니다. 패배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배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이런 부대, 이런 조직은 망합니다. 지형편에 보면요, 전도필승, 전도불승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은요, 싸움의 법칙에 비춰봤을 때에 반드시 이기다고 판단되면은 비록 임금이 싸우지 말라 해도 싸워도 좋다는 얘기입니다. 또 반대로 싸움의 법칙에 비춰봤을 때 집니다. 그러면은 비록 임금이 반드시 싸우라 해도 이것은 싸워도 싸우지 않아도 된다는 그 얘기죠. 그만큼 전도, 싸움의 법칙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최전선, 제일 앞에 있는 그 리더들은 그만큼 이 전도를 잘 판단해서 비록 윗사람이 하라 하지 마라 할지라도 그 전도에 비춰서 소신 있게 그 현장을 지휘하라는 것은 교훈이 됩니다.
그래서 진불구명, 폐불피죄, 유민시보, 이리어주 국지보여라는 말이 있습니다. 참 중요한 말이죠. 어떤 간부가, 리더가, 부대의 지휘관이, 회사의 어떤 직원들, 리더가 내가 나아가려고 해도, 어떤 일을 추진하려고 해도 그것이 목적이 내 공명을 위한 것이 아니고, 그리고 내가 뒤로 빠진다, 뒤로 후퇴한다, 일을 뒤로 걷어들인다 할 때도 내 책임을 피하기 위한 것, 내 죄를 피하기 위한 것도 아니고 단지 백성을 보호하고 임금에게 유리하기 위해서, 임금에게 이롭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라는 것. 이렇게 될 때 그 사람이야말로 국지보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보배라, 나라의 보배라. 이것은 소신 있는 행동을 얘기하고 있죠. 소신은 내가 나가도, 내가 물러서도 정말 내 조직을 위한 것이냐를 잘 판단할 때 이것이 가능한 것이죠. 시졸여 애자, 고가여지 구사. 부하보기를 사랑하는 내 자식같이 보면은 가히 죽음조차도 함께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지휘관이 부하를 보기에 내 자식처럼 볼 수 있는가? 회사 씨이오가, 회사 간부가 내 직원들을 볼 때 정말 내 사랑하는 자식처럼 볼 수 있는가? 그러면요, 함께 죽을 수 있습니다. 애후란, 내가 사랑한다고 해서 부리지 못하고, 내가 또 온화하게 대한다 해서 일을 시키지 못하고, 또 막 질서가 없이 흐트러지고 엉망진창이 돼도 이거 다스리지 못한다면 손자는 이것을 두고 비여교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방자한 자식이라는 뜻이죠. 이것은 불가용자, 쓸 수 없다. 절대 쓸 수 없다. 그래서 부하교육을 잘 시켜야 된다는 뜻이죠. 지형의 마지막 어귀에 보면요, 지피지기 승내 불태, 지천지지 승내 가전이라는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적과 나를 알면은 승리는 가히 위태하지 않고 천과 지, 하늘, 기상과 또 땅의 어떤 형태를 잘 내가 인식하면은 승리는 가히 온전해질 수 있다. 이 말은요, 적과 나도 알고 또 천지를 잘 알 때 비로소 승리는 가히 온전해질 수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